그래서 더더욱 은혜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필립 얀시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것을 보면서 말이죠.
생각하는 신앙 우러나는 복음 믿음향기.
안녕하세요. 믿음향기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이신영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작가들이 몇 명 있습니다. 이분들의 책은 믿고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작가들인데요. 뭐 로완 윌리엄스나 레이첼 헬드 에반스 같은 작가들은 제가 정말 좋아합니다. 필립 얀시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작가인데요. 이번에 필립 얀시의 회고록이 출간되어서 읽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자, 바로 이 책, 필립 얀시의 빛이 드리운 자리입니다. 필립 얀시의 어린 시절부터 최근의 모습까지 이야기하는 책입니다. 그런데 필립 얀시 개인의 이야기보다는 좀 가족의 이야기라고 보는 게 맞지 않나 싶습니다. 선교사로 헌신하고자 했던 부모님은 아버지께서 소아마비로 사망하면서 그 꿈이 깨어져 버립니다. 어머니는 형인 마샬 얀시와 필립 얀시 두 아들을 혼자의 힘으로 키우지요. 아주 보수적인 미국 남부의 침례교 아래서 두 아들은 성장합니다. 그들의 어머니도 정말 보수적인 모습을 보이고요. 결국 교회에서는 인정받고 뭐 성경 교사도 하고 상담도 하고 그렇게 되지만 두 아들에게는 아주 엄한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아주 근본주의적인 교육을 시키지요. 그 당시 미국의 보수적인 남침례교단, 더 보수적인 독립침례교단은 그랬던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인종차별마저도 성경적이라고 이야기하죠. 그런 보수적인 환경에서 두 아들은 자라고 또 반항적인 고등학교 시절을 지나 대학교에 진학합니다. 대학교도 자신들이 원하는 학교가 아닌 어머니께서 원하는 성경학교로 진학을 하죠. 필립 얀시보다 다재다능하고 머리가 좋았던 형은 아주 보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성경학교를 떠나서 더 자유로운 휘튼 대학으로 옮깁니다. 그러면서 어머니와 심하게 이렇게 충돌을 하죠. 그리고 그 뒤를 이어서 필립 얀시도 휘튼 대학으로 가려고 했으나 마음이 변합니다. 필립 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성경대학에서 졸업하고 글을 쓰는 직업을 갖게 되죠.
그에 비해 형은 어머니와의 갈등으로 인해 휘튼에서 어려움을 겪고 삶에서 아주 많은 굴곡을 겪습니다. 그리고 필립 얀시는 어머니와 형을 이렇게 화해시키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죠. 어, 제가 정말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사실 어머니와 그리고 또 미 남부의 보수적이고 근본주의적인 교회의 모습은 현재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인종차별이 성경적이라고 믿고요. 나름의 근거를 가지고 말이죠. 또한 그의 어머니는 교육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라는 명분 아래 그 아들들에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를 퍼붓기까지도 합니다. 성경 말씀을 들이대면서 말이죠. 그리고 그 저주는 평생 형을 고통 속으로 밀어넣죠. 하지만 그런 고통은 주님의 은혜로 회복됩니다. 회복되고 있습니다. 형을 따라 자유로워지길 바라던 필립 얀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 회복되죠. 그리고 그 은혜로 남은 생애를 살아갑니다. 그래서 그의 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그 내용의 중심에 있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책에서 필립 얀시는 정말 불가사의하게 그리고 예상할 수 없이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그 은혜 가운데 세상을 바라보는 시각이 변합니다. 어, 이 책은 정말 읽어보시기를 강력히 추천드리고 싶어요. 제가 아무리 노력해도 이 책의 감동을 전달하기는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책의 뒷표지에도 어, 내 인생의 두 가지 테마는 고통과 은혜였다 라고 써 있는데 정말 이 문구가 이 책을 잘 소개한 것 같습니다. 근본주의적인 교회와 교육 아래에서 억눌리면서 성장하는 모습은 정말 고통스럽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은혜로 그 고통에서부터 자유롭게 하십니다. 필립 얀시는 자신이 쓴 책들의 중심 주제를 이 책을 통해 자신과 가족의 삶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이 책의 앞부분에서 이야기하는 어린 시절의 미국 남부 근본주의 신앙의 모습은 우리 한국교회 모습을 보는 듯한 모습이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더더욱 은혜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필립 얀시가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된 것을 보면서 말이죠. 이 책의 마지막 부분에 필립 얀시는 자신의 어린 시절을 보낸 그곳을 방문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어린 시절, 자신의 신앙을 인도한 그러한 근본주의적인 교회의 모습들을 보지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이 책은 모든 것이 아주 잘 해피하게 그렇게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은 않습니다. 이렇게 마무리되면 딱 좋겠는데 하는 생각을 하게 하지만 그렇게 끝나지 않아요. 아직 그 여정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합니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 해피엔딩이 될 거라고 믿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고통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그 은혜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오세요.